오늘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캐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강한 상승 파동을 전개하면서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구간을 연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간부터 이십사 년 일월 구간 약 칠 개월 동안 기간적 횡보 구간을 길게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적으로 우상향 추세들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현재 레벨대 구간에서 우상향 기조를 나타내고 있는 비트코인 캐시는 앞으로 현재 흐름을 이어간 이후에 추가적인 이 차적인 강한 상승 파동을 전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강한 상승을 연출하면서 이전에 발생됐던 추세적 상방 구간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재차 상단 구간에서 저항이 걸린 이후에 비트코인이 조정을 맞이하는 구간에서 비트코인 캐시 또한 강한 조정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 하단을 지켜주었던 추세적 하방 구간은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해당 레벨대를 이어가면서 추세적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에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일주일 새 십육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이유는 현재 비트코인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육 일 동안 이십팔억 달러 약 사조 원에 육박하는 자금이 비트코인의 환매 매도세로 작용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의 하락을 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에 전체적으로 순유입된 매집된 물량은 구만 오천 비티씨가 확보되는 모습을 보여줬죠. 현재 비트코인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이 약 사조 원에 가까운 매도세를 연출하는 구간에서 사십억 달러 육조 원에 달하는 비트코인의 기관 자금이 빠르게 유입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의 매도 자금보다 매수 자금이 더욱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기록한 이유는 시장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에 재료 소멸이라는 부분과 그레이스케일의 판매 자금으로 인해서 시장이 공포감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조정을 맞물리면서 하단 구간 오천육백만 원 구간에 대한 retest 구간을 거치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비트코인 캐시 또한 조정 구간을 연출했지만 비트코인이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연출하면서 비트코인 캐시 또한 추세대를 돌파하는 강한 상승 파동을 통해서 이전의 고점이었던 이백만 원 구간까지 강한 상승을 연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캐시 분석을 진행하기 앞서 여러분들은 코인 알리미 채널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를 지금부터 설정을 꼭 해주시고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실시간 정보를 전달해드리고자 드디어 코인 알리미 구독자 정보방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아, 지금 즉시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코인 알리미 유튜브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영상 하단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과 같은 카카오톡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해당 화면에서 여러분들은 코인 알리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기 위한 핸드폰 번호를 작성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지금 즉시 코인 알리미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을 위해서 개별적 컨택을 통해서 알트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죠. 일월 십오일 월요일 구간에서 바로 보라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 그리고 나서 일월 십칠일 수요일 구간에 보라코인이 목표했던 수익률 삼십삼 퍼센트 구간을 돌파하면서 일월 십칠일 수요일 구간에서 보라코인 전량 수익 청산을 완료하게 됐죠. 이렇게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개별적 컨택을 통해서 알트코인을 추천드리고 수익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에, 또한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코인 라이브 방송을 진행 중입니다. 코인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발빠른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해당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원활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진행 중이죠. 지금부터 코인 알리미 채널의 구독자 정보방에 입장하시고 앞으로 개별적 컨택을 통한 알트코인 추천과 실시간 정보를 통한 수익을 원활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구독자만을 위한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코인 증정 이벤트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 당장 영상 하단에 있는 정보란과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고 화면에 보이는 내용처럼 이벤트 혜택을 받아가실 성함, 연락처, 입장이 편한 시간대 세 가지 내용을 입력하시면 일 인 일 회에 한해서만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투자 지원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에이아이 전략 보증표 신호가 발생하는 전략 신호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권 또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성장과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이니 많은 참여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벤트 내용은 전부 설명을 드렸으니 본격적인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비트코인 캐시 본격적으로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유월달 구간의 상승을 야기시킨 이후에 현재 약 칠 개월 동안 기간적 추세적 상방 구간을 연출하고 있죠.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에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하락세를 연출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현물의 이티에프가 약 구만 오천 비티씨를 확보하면서 현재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더욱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왜 하락세가 나타났냐? 최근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비트코인을 보유한 대부분의 보유자들이 현재 수익 중인 상황을 나타내고 있죠. 해당 구간에서 기관들이 추가적인 상승을 나타내기 전 시장의 공포감을 형성하면서 개인의 매도 물량을 만들고 시장에서 빠른 공포감을 통한 시장에 대한 매집을 이어가기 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분석가 마이크 노보그라치는 비트코인이 최근 매도세가 발생한 부분은 일시적이고 앞으로 육 개월 내 폭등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하게 됐습니다. 최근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매도세는 수수료 할인을 위해서 발생한 현상이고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가 대중화됐고 기관의 자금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다고 언급을 했죠. 현재 비트코인은 코인베이스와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승소 중인 부분에서 재판이 앞으로 코인베이스가 승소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갈 것이라 보여주고 있죠. 현재 돈나무의 캐시우드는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팔고 자사 현물 이티에프를 빠르게 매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는 비트코인이 사 개월 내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조정을 맞이하면서 시장이 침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의 매도세보다 매수, 즉 매집하는 물량이 더욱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구간에서 단기적인 조정을 거친 이후에 충분한 물량 소화 이후 비트코인은 재차 강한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죠. 비트코인과 같은 생태계를 이어가고 있는 비트코인 캐시 또한 동일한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이 사월 이십이일 날 진행되는 마지막 반감기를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해당 반감기를 지나면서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률은 삼 점 일이오까지 떨어지게 되죠. 채굴 보상률이 떨어진다는 것은 비트코인에 대한 희소 가치가 증가되고 가치가 증가된 만큼 비트코인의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죠. 현재 비트코인 캐시와 비슷한 흐름을 나타냈던 코인 두 가지를 확인해보면 첫 번째 엘프코인입니다. 엘프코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강한 상승을 나타낸 이후에 약 사 개월 정도의 긴 횡보 구간을 거치고 본격적으로 추가적인 강한 상승 구간을 연출했죠. 스텍스 또한 동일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스텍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간에서 강한 상승을 연출한 이후 약 육 개월에서 칠 개월 구간의 기간 조정을 거친 이후 본격적인 추가적 상승력을 연출했죠. 비트코인 캐시 또한 현재 동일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달 구간에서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강한 상승을 연출한 이후에 육 개월이 넘어가는 구간 동안 추세적 흐름을 연출하고 이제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본격적인 강한 상승 구간을 연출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여러분들, 현재 시장이 비트코인이 조정을 맞이하면서 공포감이 형성된다고 여러분들이 쫄 필요가 없습니다. 왜 쫄지 말라고 말씀드리냐? 현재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비트코인의 시세를 이어가고 있는 기관과 세력들, 고래들의 자금은 더욱더 매집을 가파르게 하고 있죠. 매집을 진행했는데 하락한 이유는 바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매집을 본격한 이후 개인들의 물량을 소화하고 본격적인 추가적인 상승을 연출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시장이 눌린다고 공포감을 가지면서 개인적인 오판으로 인해서 손실을 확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바로 코인 알리미가 여러분들을 위한 구독자 정보방을 개설하게 됐고, 해당 구독자 정보방 지금부터 즉시 입장하시고 시장에서 발생하는 정확한 정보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원활한 수익을 체계적으로 꾸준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구독자 정보방에서 뵙도록 하며 오늘의 비트코인 캐시 분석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